남자 눈빛. 어우, 미소. 오, 송중기 미소. 와, 너 얼굴 아프겠다. 너무 가식적으로 웃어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카 차카 차카개입니다. 자, 오늘은 젤다의 전설 듀엘링 피크 타워 주변에 있는 사원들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보시죠. 자, 보실 것은 Bosh Kala Shrine입니다. 지금 듀엘링 피크 타워에서 왼쪽으로 쭉 오게 되면 있습니다. 그레이트 플래튜 타워와 듀엘링 피크 타워 중간쯤에 있습니다. The Wind Guides You고요. 바람을 타고 글라이더로 날아다니면서 바람의 결 보이시죠? 바람의 결을 타고 날아다니시면 됩니다. 자, 저쪽에 박스가 보이죠? 먹으러 갈까요? 뭐야, 못 가냐? 야, 조심하세요. 자, 좀 높은 곳에서 점프해 주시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Ha Dahamar Shrine입니다. 듀엘링 피크에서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바로 이 산 넘어서 Ha Dahamar Shrine이 있습니다. 호수 한가운데 있죠? The Water Guides입니다. 여기는 다 가시로 덮여 있어요. 이걸 불로 태우실 수는 없을 거예요. 물속에 있어서, 그죠? 저는 높은 곳에 점프해서 올라왔고요. 사원을 깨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골이 굴러가죠? 저쪽을 막아줘야 돼요. 자, 저는 보시면 운이 좋게 타이밍이 잘 맞아 이렇게 되는데요. 가운데 흔들리는 판을 아래쪽을 막아줘야겠죠? 자, 올라가셔서 박스 먹어주시고요. 자, Spirit Orb를 받으세요. 다음은 Hila Rao Shrine입니다. 듀엘링 피크 타워에서 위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이건 역시 또 강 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 Drifting입니다. 이곳을 들어오실 때 여자애를 만나는데요. 이 여자애 아주 이상합니다. 꽃을 발로 밟으면 링크를 막 구박해요. 아우, 힘들게 해요. 아우, 피곤한 여자애예요. 조심하세요. 꽃을 밟으시면 안 됩니다. 왼쪽 물속에 박스 보이시죠? 놓치지 마세요. 자, 아시스를 이용해서 들어주고요. 건너주면 됩니다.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자애 조심하세요. 자, 다음 보실 곳은 Lakna Rokee Shrine입니다. 지도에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듀엘링 피크 타워에서 위로 쭉 45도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Ta'loh Naeg Shrine 옆에 Lakna Rokee Shrine입니다. 이 shrine은 카카리코 마을에서 미션을 하셔야지 열 수 있는 hidden shrine입니다. 이거 좀 까다롭죠, 하기가. 저도 이거 마지막 부분에 했던 shrine이에요. 그냥 받으실 수 있습니다. Edge of Duality를 주네요. 이 사원을 오픈하시려면 카카리코 마을에서 미션을 많이 하셔야 돼요. 닭 잡아주기, 그리고 반딧불 잡아주기 등등을 하시게 되면 파야를 만나게 됩니다. 파야가 관리하던 그 공을 누군가에 의해서 도둑맞게 되는데요. 그 범인을 찾아야지 이 사원을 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몰래 몰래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자가 이카 clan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카 clan과 장난삼아 폭탄으로만 싸워봤습니다. 자, 다음은 Ree Dahee Shrine이고요. Ree Dahee Shrine은 듀엘링 피크 타워의 제일 꼭대기가 아니라 제일 밑에 쪽에 있습니다. 요 녀석이 꼭대기에 있는 쪽이고요. 요 녀석이 꼭대기에 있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아랫부분에 있는 겁니다. 지도에서 보기에는 꼭대기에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자, 타이밍이 가는 거죠. 저기서 버튼을 누르니까 볼이 떨어지네요. Go! 오, 여기서 Oh yeah. Timing is critical이죠. 타이밍이 가장 중요해요. Go go go! 자, 이번엔 뭘까요? 오, 예! 예! 저기 저거 있네요. 저거 갖다 쓰면 되겠네. 어? 저쪽에 드럼통 있죠? 슉! <laughs> 여기서 무기를 먹으시고요. 무기를 획득하시고요. 여기서 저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거. 이거 가다가 이쪽에다 이렇게 붕용 Spirit Orb를 받으세요. Bye. 자, 다음은 Shee Vaneer Shrine입니다. 요 바로 옆에 Ree Dahee Shrine하고 요 건너편에 있죠. 산꼭대기에 있습니다. 이 사원과 이 사원이 쌍둥이 사원이에요. Twin Memories라고 돼 있죠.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있는 모양을 여기다 놔주셔야 되고 여기 있는 모양을 여기다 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사진을 찍으시든지 메모를 하시든지 해서 서로 옮겨주면 됩니다. 그래서 Twin Memories입니다. 저 문을 여는 게 미션입니다. 저 문을 열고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문을 열고 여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저기에 승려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지금 5줄이 있는데요. 3, 1, 4, 2, 5. 자, 이거를 메모를 합니다. 31425죠? 여기서 점프를 하셔서 이렇게 돌아가시면 여기 무기가 있습니다. 자, 무기를 획득하시고요. 자, 나가십니다. 지금 여기가 산 꼭대기예요. 산 꼭대기인데 저 앞쪽에 왼쪽으로 오시면 바로 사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아까 봤던 숫자는 31425입니다. 자, 여기로 올라가셔서 아직 하지 마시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보시면 235041 이렇게 한 줄씩 했어요. 그러면 아까 봤던 숫자가 31425잖아요. 이거를 31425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3, 세 번째죠. 1, 4, 여기 4, 2, 5인데 여기다 이거 가까우니까 여기 놓고요. 저거를 2로 옮기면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열려라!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올라가시면, 자, 아까 저기 반대편 꼭대기에서 봤던 그 모습 그대로 여기다가 했습니다. 그죠? 31425 했더니 문이 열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 무기가 있습니다. 받으시고요. 이제 여기서 주었던 그 숫자를 가지고 다시 건너갑니다. 여기서 여기로 가면 되겠죠? 자, 보시면 여기 31425죠? 31425 맞죠? 이거를 23504일로 바꿀게요. 2, 3, 5, 세 번째 줄 비워놓고요. 0, 4, 1. 자, 여기 가까우니까 이거 이렇게 놓고요. 저거를 5에 있는 거를 4로 이렇게 놔주시면 열려라! 자, 다음은 Ta'loh Naeg Shrine입니다. Ta'loh Naeg Shrine. Ta'loh Naeg Shrine. 참 어려워요. 이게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원 중에 하나죠. 카카리코 빌리지 갈 때 저희는 여기로 통해서 갑니다. 싸움을 가르쳐주는 사원입니다. 자, 칼을 받으시고요.
이쪽으로 오셔서 방패를 받으시고요. 자, side hop, back flip, perfect guard, 이거 저희가 parry라 부르죠. Charging attack까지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오파를 주네요. Wow, 멋있네. 오, 오. <laughs> 저는 혼자 이렇게 잘 놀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가 오는 날에 차카 차카 차카개입니다. 듀엘링 피크에 있는 사원들을 다 둘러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재미없는 비디오가 싫어서 항상 재밌게 만들려고 하는데 사원 소개 비디오 가지고 재밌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그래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하시면 이런 비디오를 매일매일, 전 최대한 매일매일 업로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틀 걸리기도 하고요. 가끔은 하루에 2개가 올라가기도 합니다. 매일매일 올리려고 하니까요. 구독해 주십시오. 착하기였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봐요. Bye! 치크치크 차카기야. 어우, 링크 미안. 지루하지? 오케이.